명부전입니다. 이 명부전은 원통전에서 고개를 딱 돌려보면 이곳 명부전인데요. 지장보살을 모시고 있는데요. 지장보살은 지옥에 떨어진 중생들을 천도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삼존상의 좌우로 시왕들이 늘어서 있죠. 총 21분이 모셔져 있네요. 모두 문화재에 각각 등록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. 명부전에 관해서는 이야기할 것이 아주 많습니다. 우선 탱화 그림을 한번 보게 되면은요, 임꺽정이 있습니다. 이 임꺽정은 병의 대사에게 인간 됨됨이와 무예를 배웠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그 병의 대사가 바로 이 칠장사의 주지였다고 합니다. 우리가 익히 아는 인물이 또 있습니다. 한쪽 이렇게 눈을 가리고 활을 쏘는 남자가 있죠. 궁예입니다. 궁예는 어린 시절에는 이 칠장사에서 이 활쏘기를 하고 말을 타는 연습을 했다고 해요. 옛날 이 마을에서 못된 도적이 7이나 있었다고 합니다. 하루는 이 도적들이 절에 와서 약수터에 물을 마셨습니다. 그런데 자세히 보니 이 물바가지가 황금 바가지인 거예요. 도적들이 바가지를 훔쳐서 절을 내려왔는데요. 다시 보니 웬걸 이게 평범한 표주박이 된 겁니다. 일곱 도적 모두 똑같은 일을 겪으니 도적들이 해소국사의 이 도력이다. 죄를 반성하고 가르침을 달라며 해소국사를 찾아갔다라고 합니다. 이렇듯 해소국사가 일곱 도적을 교화시키고 현명한 사람으로 만들었다는 전설인데요. 그래서 칠현산, 칠장사라고 부르는 것입니다.